그렇게 혹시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과 풍성함을 멸시하게 된다. 사 절 말씀. 그리고 오 절에 있는 것처럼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자기 자신에게 진노를 쌓게 된다. 참 우리 생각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인도해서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멸시하게 된다. 우리가 생각할 때 회개하게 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게 그게 무슨 그렇게 끔찍한 결말을 갖고 오게 된다는 말인가 의구심이 드는 표현이죠. 그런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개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식한 적도 별로 없고 어 그냥 회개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저절로 되는 것 같았는데, 회개라고 하는 양심이 있다면 회개하는 것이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양, 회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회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신 적이 있는지, 나, 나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는 이 은총을, 회개할 수 있는 이 기회를, 회개할 수 있는 그 자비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면, 뭐 그래서 알려고 하진 않았지만 알려고 하진 않았지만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멸시하게 된다. 하나님을 멸시하게 된다. 그런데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는 것이 그냥 하나님을 그냥 멸시한다, 멸시한, 하나님을 멸시한다라고 하는 말 자체도 굉장히 아주 엄중한 표현인데, 인자하심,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한다. 좋은 것만, 하나님의 가장 온전한 성품만 멸시하게 된다. 하나님의 이 성품 외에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고 심판하시고 뭐 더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은혜를 입는, 그것 때문에 모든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그 인자하심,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 요 세 가지를 멸시한다고 한다면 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회개함에 이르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삶 가운데서 회개가 터져 나오는 순간, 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지금 나를 이끄시구나, 회개로 이끌었구나 라고 감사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뭐 깨달아 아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 깨달아 알 수 있는 게, 깨달아서 알려고 그렇게 뭐 알려고 노력한다거나 아니면 깨달음이 갑자기 와가지고 그런 것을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렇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로 하여금, 아, 내가 이렇게 회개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이끌어서 회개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감격하게 되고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 다시 말하면, 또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인도하여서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면 모든 것이 끝나게 된다. 모든 것이 망하게 된다. 죽는다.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이 아주 못되게 굽니다. 아주 못되게 굴죠. 엘리 제사장의 아들인데, 어, 제사장의 아들인데, 제사장의 아들들인데, 그 당시에 그 제사장의 아들이라고 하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선입견을 갖고 있듯이 목사의 아들, 장로의 아들 하면 어떤 선입견을 우리가 갖고 있듯이 엘리 제사장의 그 두 아들들은 반듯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제사를 집례하고 선하게 이끌어야 할 지도적인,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그런데 아주 심각한 하나님 앞에 범죄 행위를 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대하신다고요? 경멸하신다고요. 경멸. 멸시로 끝나지 않는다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함부로 함부로 이름도 불렀어도 안 되지만 하나님을 멸시, 우리 생각에 아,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하나. 근데 부모님을 멸시하는 것이 뭐 그렇게 막 작심해가지고 이루어지던가요? 그렇잖아요? 어떤 권위에 대해서 멸시하게 될 때 작심해서 이루어지던가요? 하신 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은 부모를 멸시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순종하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거죠. 듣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거죠. 멸시는 뭐 어떻게 작심하고 사흘 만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멸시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이 지상에 존재하는 죄 중에서 가장 큰 죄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전혀 우리는 안 할 것 같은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멸시하는, 하나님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불순종하면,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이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길 거다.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하리라. 근데 그 말은, 그 말이 하나님께서 경멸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걸 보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멸시해가지고 경멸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엘리 집안에 어떤 일을 일어났는지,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서 너의 팔을 끊겠다. 팔을 끊겠다. 속수무책이 되는 거죠. 팔을 끊어버리겠다. 팔을 끊고 조상의 집에 팔을 끊어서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할 거다. <laughs> 너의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할 거다. 우리 생각에 지금 백 세 시대를 살면서 노인이 있는 것이 짐이잖아요. 노인이 있는 것이 부담인데, 그런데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겠다. 그날이 이를 거다. 하나님께서 경멸하시면. 그리고 그 더 뒷말이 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이스라엘에게 정말 풍성하게 모든 복을 내리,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집에서, 네 처소에서 환난을 볼 것이다. 그냥 다 같이 어려울 때 고통과 환난을 당하고 보는 것은 그냥 같이 견딜 수, 견디, 그렇죠. 민족이 일제시대 속으로 들어갔으니까, 민족이 팔렸, 나라가 팔렸으니까 일제시대 때 육이오 전쟁 같이 겪는 거잖아요. 뭐 가진 자나 없는 자나, 돈이 있다 그래서 황금으로 쌓아둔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더 배부르게 먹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몇, 몇 날이나 되겠네. 삼 년, 오 년 전쟁이 길어지고 기근이 시, 심화되면 그 중에서 자기 혼자 굴뚝에서 연기 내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하는 거죠. 강도의 표적이 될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 때 다 같이 고통, 고통당할 때 그 환난을 보는 것은 견딜만 합니다. 그런데 다 복을 받아서 누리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한데 자기만 자기 집에서 환난을 볼 것이요. 거기에 또 한마디 말씀하십니다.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거다. 노인이 없을 거다라고 하는 말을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께서 경멸하게 될 텐데, 경멸하면 봐라, 너희들이 눈으로 보게 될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고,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서 자기의 사역을 말할 때 두 번째 나오는 사역 뭐냐면, 아, 첫 번째 사역입니다. 자기 사역을 요약해 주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을 내가 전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 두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우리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앞이고 하나님께 대한 회개가 뒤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니, 아니더라고요. 회개가 먼저예요, 항상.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랬지 복음을 믿고 회개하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는, 회개는 믿음 다음에 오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성숙해지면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게 되는 게 아닙니다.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회개하게 하셨기 때문에 회개하고 믿게 되는 거지. 우리는 순서를 뒤바꿉니다. 뒤바꾼다는 거죠. 세례 요한도 와가지고 회개하라 먼저 말했습니다. 회개하라고. 회개하라. 바울은 분명히 그렇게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전했다라고 자기 사역을 두 가지를 딱 요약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가 늘 부요함으로, 늘 풍성함으로, 늘 축복으로 그래서 강단이 많이 달아졌습니다. 강단이 달콤하게 달달해졌다는 거예요. 달달한 것은 죽이는 겁니다. 달달한 것은 입이 쓴 게 건강에 좋고 그리고 몸에 유익합니다. 설교가 귀에 달짝지근해가지고 늘 그쪽으로만 향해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구미에 맞게 초기 신자 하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그 정말 에베소 지역에 우상으로 만연했던 그 지역에 가서, 지금도 아, 그 에베소에 가보시면 아시잖아요. 그렇게 망했잖아요. 망했잖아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 곳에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 생각에 달달한 것부터 먼저, 단 것부터 먼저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쓴 것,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 회개가, 그래서 영어의 회개는 repent입니다. 이 repent라고 하는 말은 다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생각하는 겁니다. 회개가 과녁을 맞추지 못해가지고 빗나간 것을, 그게 죄인데, 그 죄인데 그것을 다시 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이끌어서 회개하게 하셨다라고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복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누리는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뭐 회개다가 아니라, 그 정도가 아니라 둘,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두 아들 비유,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할 때 첫째는 예 해놓고는 안 갔다. 근데 둘째는 싫어요, 안 가겠어요 하다가 뭐 어떻게 갔다고요? 성경에 분명히 기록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 절, 후에 뉘우치고 갔더니. 후에 뭐, 뭐 하고 갔다고요? 뉘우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요? 갔다고요. 예. 생각만 바꾼 게 아니라는, 마음만 바꾼 게 아니라는 거죠. 행동까지 바뀌었다는 거죠. 뉘우치고 간 것이 회개지 뉘우치는 게 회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멈춥니다. 회개를 거기서 하나님 아, 후회됩니다. 하나님 안타깝습니다. 그 정도에서 멈춘다. 근데 둘째는 뉘우치고 갔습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회개로 이끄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끌다라고 하는 말 자체가 행동이잖아요. 이끌다라고 하는 말이 사고의 개념이 아니잖아요. 이끌, 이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회개의 자리까지, 자기 행동을 돌이키는 자리까지, 하나님께 대한 태도의 변화를 말하는 거죠. 죄에 대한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모든 것에 대해서 repent하는 그 복이 우리 식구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회개가 능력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회개하면, 회개하라, 천국이 어떻게 됐다고요? 가까이, 회개하면 천국에 가까이 간다는 거죠. At hand, 너희 손에 쥐어질 거다. 영어 성경에 분명히 돼 있습니다. 회개하면 뭐라고요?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말은 손에 잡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손에 잡을 수 있게 된다. 붙잡게 된다. 회개하지 않으면 변화하지 않게 되고, 거부하면 고집부리게 된다. 오 절 말씀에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진노가 너한테 쌓이는 거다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둡게 되는 중요한 이유가 고집부리는, 회개하지 않고 고집부리는, 회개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자기 길을 가려고 하는, 자기 길을 가려고 하면 그렇게 된다라고 일 장에서 우리가 같이 보셨잖아요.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그렇게 미련한 마음이 어둡게 된다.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떨어지게 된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오늘 회개의 은총으로 이끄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오십오만 명이 시험을 봅니다. <laughs> 오십오만 명이 시험 보고, 우리 생각에 막 출산율 저하되고 막 그랬더니 그래도 하나님께서 오십만 명대를 아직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시험 보는 자녀들이 오십오만 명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만 지금 네 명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늘 시험 끝날 때까지.
이, 이 공간에서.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공부, 공부, 모든 것이 공부. 이 땅에서 살 길은 공부밖에 없다. 대학 가는 것이 살 길이다. 이게 살 길인 줄 아는데 진짜 살 길은 회개해야지 산다. 회개해야지 산다. 돌이켜야지 산다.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복음을 믿고 영생을 얻게 되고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